Time stops when I'm falling for you.
예, 아직 익숙치가 않아서 이 채팅창을 보면서 동시에 하질 못해서 죄송합니다. 여러분들이 들어와 주셨고, 전에 또 그 사이에도 간첩도 그렇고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는데, 아이고, 제가 뭐 일들에 쫓기다 보니까 댓글에 답도 많이 못해드려서 죄송합니다. 다에게 좋은 글들을 많이 주셨는데, 이 뭐 가끔씩 또 이제 좀 우리랑 생각이 다른 분들도 계세요. 생각 다른 분들 오시는 건 환영입니다. 환영인데, 뭐 비판을 하시는 건 좋아요. 비판을 하시는 건 좋은데, 이상한 말씀은, 그러니까 뭐 이렇게 비유를 하겠습니다. 어서 놓으시는 건 좋은데, 똥은 댁에서 싸시라고. 예, 그리고 뭐, 자체 정화도 많이 해주시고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 장준하 선생님 눈물 나는 얘기는, 이따가 제대로 한번 할 거 있어요. 그 다음에, 잠깐만, 이게, 이걸로 늘려야죠. 이걸로.
네, 스크롤. 아니, 교수님 요걸로 여기서
그게, 아, 예, 예, 예.
네, 이렇게 내려도 됩니다. 아까 교수님 방송이 중간에 잠깐
예. 끊겼나요? 왜 앞에 댓글이 없어진 것 같네요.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아까 방송이 같이 나가는데 저희 건 멀쩡히 나가는데 교수님 건 계속 뭐 문제가 있더라고요.
예, 예. 아, 그래요?
그래서 혹시 음모론이 있을 것 같아서 교수님에 있는 분들 다 저희 거로 유입하려고 했던 그런 의미가 아니고 <laughs> 뭔가 지금 잘못돼가지고.
아, 우리, 예, 예, 아. <laughs> 우리 또, 김재훈님 안녕하세요.
네.
여기 또, 다 설명을 달아주셨네요. 댓글 못 보세요. 방송 끝에 보실 겁니다. 예. 인간다운 방송. 아이고, 감사합니다. 헤르메님, 예, 좀 쉬세요 해서, 예, 쉬고 왔습니다. 생방송이에요. 지금 생방송입니다. 우리, 어떻게 읽어야 하냐? 하나, 시닉 777님. 그 다음에, 흉만이가, 승만이를 흉만이라고 하셨네요. 하와이 행 하는 동안에 담배 피러 외출. 예, 이제 곧 하와이 갑니다. 예. 자, 예, 그래요. 생방송 반갑다고 하시고, 예, 저도 반갑습니다. 노래 소리가 너무 크다.
아, 예, 고맙습니다.
어? 어떤 노래?
중간에 쉬는 시간 때는 음악을 넣었거든요, 제가.
아, 쉬는 시간에.
예, 예.
아, 왜냐면은, 오늘은 그래도 볼륨이 작다는 말씀 없나요? 배경음악, 예, 노래, 배경음악이 소음이네요가 있고, 예. 예, 덕이피 텐 채널이 협조하에 방송되고 있다고 이도일님 잘 짚어주셨습니다. 사실 덕이피에서 도와주지 않으면은 제가 혼자 방송 못해요. 예.
예, 주한미군의 4.19 찬양 여러 번 들었습니다. 예, 여러 번 하지만 오늘은 특별히 해야 하니까 좀 이해해 주시고요. 소피님, 교수님 귀여우셩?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귀엽긴 귀엽나 봐요. 환갑에 귀엽다는 소리도 듣고. <laughs> 어렸을 때 얼마나 귀여웠을까. <laughs> 분위기가 참 좋습니다. 예, 그래요. 나달나달한 자료. 아, 우리 갖다 놓는 걸 보셨나 보네요. 방송은 나갔나 봅니다. 의욕으로 오랫동안 방송해 주세요. 예, 하려고 합니다. 아, 진정한 학자. 예, 학자보다 교육자를 요새 많이 하는 것 같아요. 학자도 빨리 좀 돌아가야 하는데, 학자도 좀 찾고 연구하고 하는 게 좋은데, 오늘 이제 이 방송도 준비하려니까, 어휴, 저 슬라이드 준비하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제가 수업도
그냥 말씀하신 카메라 좀 봐주십시오.
할 때도 다 4월 혁명 준비돼 있어서 뭐 그냥 한 두세 시간만 하면 되겠다 싶었는데 하루 꼬박 걸렸습니다. 사진 찾아서 또 이제 제가 수업 시간에 하는 것보다 좀 길게 할 테니까, 아, 있는 사진 중요한 건 대충 다 보여드리자 했는데 제 컴퓨터 안에 있는 것도 다 정리를 못했어요. 뭐 해갖고 얼른 이제 찾아서 이렇게 했고요. 예. 좋습니다. 이런 분이 많아야 하는데 좋습니다. 저도 정말 많이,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이 많이 나와서 여기저기 이제 많이 했으면 좋겠고요. 아, 각하 시절에 장교로 근무할 때 대한민국사가 금서됐었던 거. 예, 그때요. 솔직히 얘기해서 대한민국사 금서가 되는 바람에 책이 더 많이 팔렸습니다. 책이 나오고서 이제 조금 나온 지 오래되면은 좀 시들해지잖아요. 이제 그러고 있었던 차에 다시 회춘하듯이 팔렸습니다. 한번 그 주변에서 방송을 좀 자주 하라 하는데 준비하는 게 만만치가 않아요. 그런데 그랬더니 누가 아이디어를 내는 게 대한민국사 같이 읽기. 대한민국사 같이 읽기를 하라고 해서 뭐, 아니, 괜찮아요. 있어요. 예. 대한민국사 같이 읽기를 하면은 크게 준비 안 하고 한 꼭지씩 그냥 또 그건 짧게 뭐 한 15분, 20분 정도씩만 하면은 되지 않을까 싶고, 사실 대한민국사는 그 당시에 있었던 일을 중심으로 썼기 때문에 지금 저도 읽어보면은 가끔 이게 저도 잊어버려서 이게 뭐 때문에 내가 이런 표현을 썼지? 생각이 안 날 때가 많으니까 저도 그러니까 새로 읽는 독자분들이 오죽하시겠어요. <laughs> 그래서 대한민국사가 처음 나왔을 때는 이제 제가 주변에서 들은 평이, 야, 역사를 이렇게 쉽게 쓸 수 있냐 였는데 요새 많이 듣는 얘기는 대한민국사 너무 어렵답니다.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그 시대의 독자들과 같이 공유하고 있는 건 설명 하나도 안 하고 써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새로 쉽게 쓰거나 아니면은 같이 읽기를 한번 마련을 해두면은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벙커에선 시간을 더 할애하라. 예, 벙커는 그런데 어쩔 수가 없죠. 벙커는 다스베이더 같은 데서는 또 20분, 30분의 시간에 쫓기면서 간단하게 하는 게 맛이고, 또 여기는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길게, 그런 말씀을 많이 해주셔서 저도 용기를 내서 여기서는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3시간, 4시간, 또 안 되면은 한 번 더, 그렇게 좀 자세하게 한번 남겨놓는 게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러 중복되는 얘기가 나오더라도 중복되는 얘기는 애청자 여러분께서 좀 양해해 주시고, 그럴 때는 차라리 광고를 좀 <laughs> 틀어주신다든가 그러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쪽 분야 지성이 다들 수염 아닌 머리카락인데, 글쎄요, 수염은 우리 총수 말고 또 누가 있나요? 수염 기르는 사람이. 강용주 선수가 수염 길렀었고, 전에 한번 어떤 모임에 갔더니 남자 다섯이 있었는데 넷이 털을 길러갖고 우리가 하하하 하고 웃었던 적이 있습니다. 예. 예. 민중의 역사를 제대로 알아야 개돼지 취급을 안 받는다. 제이희정님, 자주 댓글 남겨주시는데 아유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후투티님, 늦은 밤에 수고하시네요. 예, 늦은 밤, 우리가 근데 야행성이에요. 낭만연어님은 4.3 듣고 가슴이 너무 아팠다. 아이고, 사실은 얘기하는 저도 가슴이 많이 아픕니다. 아이고, 후투티님은 중졸 학력이라고 하시네요. 예, 그런데 사실 사회에서 배우는 게 더 많죠. 짧게 자주 해달라고 말씀하시는데, 예, 짧게 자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짧게 자주 하려면 제가 조금 용감해지고 우리 기계 다루는 거를 조금 자신이 생겨야 할 텐데 좀 그렇습니다. 아무튼 열심히 배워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요. 여기 충수 덕분에 들어오셨다는 분 많은데 저희 지금 구독자가
14,000.
14,000, 한 200, 300명 든 것 같은데 거의 10,000명 이상이 다스베이더 나간 다음에 들었습니다. 예. 예, 맥주 한잔 하면서 대학 시절 그 이야기 듣는 것처럼 이렇게 듣고 있는데 편하게 들으세요. 편하게. 낭만연어님, 적폐 세력의 계보. 우리 보수 세력 얘기할 때 했는데 좀 증보판을 한번 하긴 해야 할 것 같아요. 아이고, 우리 넌 내 거 중에 최고라는 님이 광고 끝까지 듣고 있습니다. 존경합니다 하셨는데, 예, 광고 많이 들어주시면은 저희 사무실 유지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미확인 첩보인데 광고주 사이트를 방문을 하면은 뭐 광고 들어오는 게 뭐 한참 한 20배 뛴다는 얘기가 있던데, 그거 혹시 아시는 분 계시면은 댓글 달아주시거나 좀 해주시고. 아이고, 예,
한홍구 TV로 광고가 진짜 직접 들어오네요.
예. 적폐 계보, 예, 정리하려는 게 반헌법 인명사전 편찬. 예, 그렇습니다. 적폐, 이제 계보까지는 아니고 개인이고요. 계보는 따로 좀 정리하기는 해야 할 것 같아요. 근데 일단 개인들 정리하는 거, 사건별로 개인 정리하는 게 반헌법 사전입니다. 예, 예. 광고 클릭해 주는 게 광고비 더 준다고 합니다. 김지호님 달아주셨네요. 그럼 광고 클릭 좀 해주시고, 쉬는 시간이나 화장실 가실 때 광고 클릭 좀 많이 해주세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댓글이, 앞부분이 댓글이 잘린 것 같아요. 그 중간에 아마 아마 그 어디쯤일까? 거의 끝날 부분, 그 일부 끝날 부분부터 댓글이 여기 뜬 것 같은데, 다른 댓글 좀 찾아서 나중에 보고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본방을 시작할까요? 저 남자분이 더 깊이 12, 네, 아마 화면에 지나가시니까 <laughs> 그런 것 같은데. 네. 아, 우리 여기서 똥 싸지 말라고 했더니 똥 싸면 보내면 됩니다 하시네요. 예, 명언이십니다. 예. 똥까지 싸서 보내자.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예, 조금 지루하긴 하지만, 예, 길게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좀 그러네요. 시간이 너무 긴데, 그런 때는 조금 쉬었다가 들으세요. 아니면 나중에 또 그 제 방으로 다시 보기도 되시고요. 댓글은 패스하셔도 죄벌님 3대님이 달아주셨네요. 댓글을 다 바로바로 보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예, 그리고 예, 우리가 너무 무식했죠. 우리 도올 선생님 책 제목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너무 몰랐다. 우리 그 제이희정님, 정희님이십니까? 제이님이십니까? 성함을 잘 모르겠네요. 예. 민중이 제대로 역사를 알아야 개돼지 취급 안 받는다. 맞습니다. 우리 개돼지 취급하는 사람 많네요. 예.
뉴욕의 12TV님은 뉴욕에 있는 교민들에게 홍보해 주셨다고 해서 아주 감사합니다. 관료사회가 적폐를 낳고 있다. 정의 한충희님. 아이고, 제가 요새 진짜 다음 주에 뭐 발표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끝나면서 준비해야 할 게 이 관료주의 문제입니다. 관료주의 특집을, 특강을, 예, 저만 특강을 하는 게 아니라 좀, 해당 분야 전문가들을 모셔서 각 분야별로 관료주의 문제 특강을 한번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예, 한번 꼭 할까 생각 중입니다. 당연히 적폐의 계보가 있고, 이거 근데 아까 본 것도 있고, 소피님 건, 예, 그리고, 이건가요? 소피님의 착하신 분이라고 했는데, <laughs> 소피님 글이 모두 삭제됐는데 왜 그랬을까요?
이게 더기 PC가 더기 PC 제가 다 지운 걸로 돼 있더라고요 지금.
근데 하여튼 더기피님은 안 했고 무슨 착오가 있었던 것 같은데 한번 좀 찾아보겠습니다.
네.
더기 P10이 도용된 건지 확인해 볼게요. 예, 이 스패너는 진짜 스패너시네요.
네.
어찌 된 걸까요? 하고 이제 나왔습니다. 예, 댓글은 이 정도고, 그렇네요. 예. 그럼 그쪽 댓글은 어떤가요?
더기피요?
예.
누가 질문을 하나 크게 한 게 있어요.
아, 질문을 크게 하신 게 있습니까?
어디에? 밑에요?
보시고
더기 PC10에? 아, 더기 PC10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 들어보시죠.
답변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어떤 질문이에요?
지금 교수님 채널 한 150분 정도 들어와 계시고 저희는 한 50분 정도 지금 들어와 계십니다.
예. 예. 예.
근데 여기도 댓글이 잘리나 봐요, 교수님. 앞에 분이.
예, 앞에 뭐, 제가 미처 확인하지 못한 것들이 날아갔는지 그러네요.
네. 네네.
아, 지금은 상태가 좋나요? 오늘은 소리 잘 안 들린다는 분이 적은 것 같은데.
네, 지금 제가 별로 아까
아, 볼륨을 아까 좀 높여서 그렇고, 예, 하여튼 좀 그 볼륨을 앞으로도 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교에서 가르치지 않는 녀석. 예, 현대사 강의에 아이고 빠져서 살고 계시는 신현철님. 궁금한 점은요, 현대사가 이렇게 문제점이 많은데 제가 배운 현대사는 거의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제도권에서 필수적으로 깊이 있게 배우게 할 수는 없을까요? 그렇게 배운 다음에 보수 언론의 개소리나 태극기 모독부대 등과 같은 말도 안 되는 망동은 없지 않을까요? 아, 그 교육의 힘을 교육이 다 바꾸지 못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교육을 해도 뭐 이런 사람은 나올 겁니다. 그런데 지금보다 현대사 교육은 뭐 100% 진짜 강화되고 제대로 좀 됐으면 좋겠어요. 너무 안 하고 있죠. 너무 안 하고 있고, 우선 교사 양성 과정에서 선생님들 어저께 이제 저희 대학원 수업에서 바로 얘기했었는데, 주로 제 과목을 듣는 선생님분들이 선생님들이 많아요. 거의 대부분이 선생님인데, 한 대학원 수업인데 한 30명 되는데 20대 분이 선생님이에요. 그러니까 역사 선생님은 몇 분 안 되고 각 분야 선생님들이 이제 다 계신데, 초등, 중등, 고등 다 계신데, 뭐 그 얘기 많이 했습니다. 역사 교육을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근데 역사 교육이 중요하니까 저쪽에서도 그렇게 역사 교과서 갖고 그렇게 문제 삼고 국정화하려고 해서 몰아붙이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역사 교육은 강화돼야 하는데, 저는 걱정이 뭐냐면 입시 문제 때문에 중고등학교에서 역사 교육 강화하는 게 그게 역효과가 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진짜 역사 교육이 좀 자유롭게 돼야 하는데, 그러면은 사람들이 역사에 대해서 흥미를 좀 가져야 하는데, 우리나라 역사 교육 강화하면 강화할수록 역사의 흥미를 떨어뜨리잖아요. 현실이 그래요. 그래서 역사 교육을 좀 더 재밌게, 그래서 각 분야 선생님들이 시험과 상관없이 역사에 대해서 흥미를 가질 수 있도록 좀 제발 좀 노력해 주세요.
그 역사 하는 선생님들만 역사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정말 선생님들이 다 하셨으면 좋겠다.
아니죠. 그래서 제가, 아니, 그래서 어저께 얘기한 게 그거예요. 국어 시간에 역사 교육하기, 수학 시간에 역사 교육하기, 과학, 뭐 사회 시간은 말할 것도 없고, 뭐 도덕 시간 같은 거 말할 것도 없고, 역사 얘기를 끌어서, 그리고 그거는 뭐냐면 살아가는 자세잖아요.
그니까요. 네.
우리가 역사를 배우는 것도, 그다음에 모든 교육이 학생들에게 지식과 정보를 가르치는 게 아니라 어떻게 살아야 할 거를 가르치는 건데, 그 점에서는 역사가 제일 그런 점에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역사 교육을 하나하나 디테일을 가르치는 것보다도 아이들이 어떻게 살아야 할까, 어떤 짓은 해도 되고 어떤 짓은 하면 안 되는가, 어떤 놈들이 나쁜 놈들이고 나쁜 놈들하고는 어떻게 우리가 거리를 두고, 그리고 그놈들한테 정말 바람벽에 대고 욕이라도 하고 그놈들에게 투표 안 하고, 그런 걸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을 배우는 게 역사지, 하나하나의 정보를 배우는 거 아니라고 생각해요. 하나하나의 정보는 요새 <clears throat> 인터넷도 많고 뭐 저를 비롯하여 이런 유튜브들 많이 있으니까 그렇게 배우고, 학교에서는 좀 더 선생님들이 살아가는 자세에 대한 이야기, 뭐 그런 것들을 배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두세 번 들어도 좋다는 플라타노스님, 아이고 저도 감사합니다.
아, 레지나님은 세례명이신가 봐요. 제 사촌 동생도 레지나인데, 예, 우리 역사교과서 국정화하려고 했을 때 아이 손잡고 그 아이 저 펼침막 만들고 집회 다니셨던 게 뿌듯하다고 하는데, 아유, 그렇습니다. 저는 그땐 집회는 별로 못 다니고요. 강연 죽어라고 다녔었습니다. 죽어라고 다녀서 그때 우리 평화박물관 회원이 이 반헌법 회원들이 많이 늘었어요. 그때 많이 늘었습니다. 홍순덕님, 역사를 무시하는 민족은 영혼이 없는 것이다. 임원택님, 학교에서 국사를 가르칠 때 방식을 바꿔야 합니다. 100% 지지 찬성합니다. 레지나님은 한티제란 소설 읽고 4.3에 대해서 알았다고 하는데 저는 그 소설은 못 봤습니다. 지상의 숟가락 하나. 아유, 레지나님은 제주도 출신이신가요? 우리 현경 선생님 좋은 글. 예. 그거 제가 지난 시간에 그 제목 소개했죠. 1억 9 가슴 아픈 사연. 그럼요, 역사, 임원택님, 역사란 거창한 거 아닙니다. 우리가 현재 공유하는 자체가 역사의 시간. 오늘 보낸 하루가 내일의 역사입니다. 역사가 되풀이 된다는 게 슬프지만 그렇게 되풀이 되면서 앞으로 나갑니다. 되풀이 되는 듯 하지만 앞으로 나갔다 뒤로 빠꾸 했다 나갔다 빠꾸 했다 하는데 제 지론, 앞으로 나갈 때 활짝 뛰어서 많이 나가야 돼요. 그래야 뒤로 물릴 때 좀 까먹어도 역사가 발전을 하죠. 지금이 우리가 역사 진보하는 시기입니다. 이승만은 사기꾼이다. 우리 여기서는 개승만이라고 했는데 여기서는 본명으로 써주십시다. 우리 그래야 똥 싸는 사람 퇴출하기가 편하니까요. 우리 임원택 선생님 좋은 말씀 많이 주셨고 저하고 생각이 많이 비슷하신 것 같아요. 촛불 지금 진행 중입니다. 맞습니다. 법의 테두리 안에서 처벌은 정당화되어가 아니라 정당화되는 정도가 아니죠. 처벌해야죠. 법의 테두리 안에서. 정말 마음은 법을 고쳐서라도 처벌하고 싶은 심정입니다. 그러나 또 형벌 불소급의 원칙, 원칙은 원칙대로 우리가 지켜야 하는데 적어도 우리가 서로 원칙을 정해야죠. 국가폭력에 관한 한 공소시효를 최소한 앞으로는 없앤다. 그리고 현실의 법정에서는 처벌 못해도 역사의 법정에서는 반드시 처벌해야죠. 제가 다른 건 못해도 저도 마음은 굴뚝 같아요. 현실에서 처벌하고 싶은 게. 그런데 힘도 없고, 우선 첫 번째 그럴 힘이 없고, 두 번째 또 복잡합니다만 그래서는 안 되는 지점이 분명히 있긴 있어요. 전 공소시효 참 마음에 안 들지만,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최소한 역사의 법정에서는 처벌하자고 해서 최소한입니다. 최소한으로 하는 거니까 이 작업에 여러분 많이 동참해 주시고 많이 도와주십시오.
예, 서북청년단이 지금 태극기 부대가 서북청년단 들고 나오는 거 기가 안 막힌다는 거 맞습니다. 레지나님. 예. 서북의 3세대도 미쳐가고 있다. 자유 망할 땅, <laughs> 수구 꼴통 이익 집단. 요즘 대학생들 각성해야 합니다. 근데 노원규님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글쎄요. 저는 대학생들은 대학생들대로 자기 시대의 고민을 갖고 있죠. 뭐 제가 노 선생님 그 연배를 잘 모르겠습니다만, 뭐 저희 또래나 여기 보니까 구독자층에 50대가 제일 많고요. 그 다음에 40대, 60대, 뭐, 그러니까 제 또래나 저보다 조금 아래가 제일 많으신 것 같아요. 근데 뭐 대학생들이 저도 많이 들어줬으면 좋겠긴 한데, 대학생들은 <clears throat> 그들의 고민이 있죠. 우리가 우리 시대에 전두환과 싸웠었던 것처럼 그 시대의 고민. 이것이, 그런데 그게 너무 이해관계 따지는 거 아니냐 하지만 저는 꼭 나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익이 걸려야 진짜 오래가고 진짜 치열하잖아요. 우리는 어때요? 거대한 정의를 위해서, 추상적인 정의를 위해서 싸우다가 보니까 너무 이렇게 휙휙휙 빠져나간 사람들도 많고, 그리고 우리가 뭐냐면 그걸 해나가는 과정이 참 힘든 시대에 우리가 싸웠는데, 그러다 보니까 우리 내부에 서로한테 상처를 너무 많이 주고, 자기도 허덕허덕하고, 그러니까 좀 즐겁게 편안하게 운동을 할 수 없었던 세대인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은 딱 그래도 요새 젊은이들이 이해관계 따지는 것 같지만, 그런데 어때요? 그 이해관계를 따지긴 하되 공정성을 대단히 중시하잖아요. 이익은 추구하는데 공정하게 추구하니까 저는 그건 참 훌륭하다고 생각이 돼요. 그리고 그거 또 우리가 뭐 이런 거 자뻑일지 모르지만 우리가 그만큼 싸웠기 때문에 지금 젊은 세대들이 이익을 추구해도 되는 세상이 되지 않았나요? 지금 그냥 난 지금의 젊은 세대들도 우리 눈앞에서 그렇게 광주에 벌어졌으면 전두환 같은 놈이 지금도 집권을 하고 있었다면 우리 젊은이들도 역시 똑같이 싸웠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적어도 그거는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 정의롭고 공평한 <laughs> 세상을 만들지는 못했지만, 그리고 그건 지금 젊은이들의 과제가 됐지만 여기까지 왔으니까 저는 젊은이들에게 뭐 각성해야 합니다 라고 얘기하기보다는 젊은이들에게 좀 격려하고 기다려주고, 그다음에 또 하나 기성세대로서는 기본이 미안해하는 마음. 그렇잖아요. 우리 장준하 선생도 못난 조상이 되고 싶지 않아서 분투 노력을 했지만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한테 좋은 세상 물려주지 못했어요. 그런데 그렇게 돌아가셨잖아요. 그걸 보고 우리가 크 하는 거지. 우리도 장준하 선생처럼 못난, 우리가 뭐 거대한 유산을 물려주지 못해도 못난 조상 손가락질 받지 않게끔 노력하는 게 필요하죠. 그래서 우리 임원택님이 또 밑에 비슷한 얘기 해주셨네요. 요즘 애들도 나름 잘한다고 봅니다. 기준을 어떻게 잡아주느냐, 어른들이 어떻게 하느냐. 껍데기는 가고 우리 정말로 그러니까 4월 혁명의 세대들이 지금 같이 촛불을 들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4월 혁명을 같이 이뤘었던 그 세대 중에서 100명 중에 태극기 부대에 그러니까 많이 또 돌아가신 분들도 많이 있겠지만 살아있는 사람들 중에서 100명 중에 7, 80명이 태극기 부대 쪽으로 갑니다. 10명, 20명 쯤이 <clears throat> 촛불 쪽에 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발 우리 촛불을 들었던 세대는 30년 후, 50년 후에 촛불에 욕되지 않게 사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김지하, 저도 좋아했었는데 임원택님, 그래요. 참 마음이 많이 아팠습니다. 예. 임원택님은 부마항쟁이 아니라 마부항쟁이 맞다고 본다 하셨는데, <laughs> 예. 근데 사실은 부산이 먼저 일어났죠. 마산도 치열하게 싸웠고요. 예. 그 기념식을 어디서 할 것인가 갖고도, 그 다음에 기념일을 어떻게 잡을 것인가 갖고도 부마항쟁위원회 내에서 좀 논란이 있고, 저한테도 자문을 구했는데 저는 마부항쟁이라고 안 하고 부마항쟁, 그리고 기념일도 처음 발생한 10월 16일이 맞지 않겠냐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네. 우리 예. 굿센 아델님, 끝까지 촛불을 들겠습니다. 임원택님, 다시는 죽소서 개주지 말자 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이제 끝날 테니까. 아, 우리 재밌는 아이디어 가지신 분이 있네요. 팍 친일 매국 좌빨 팍겔로 매국 좌빨. 예, 옳으신 말씀입니다. 하셨네요. 예, 그렇게 여러분들이 또 해주셔서 댓글 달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다음번에 뭘 할까를 못 정했네요. 못 정했는데 금방 그 공지를 올릴 텐데 뭐 몇 개 계획하고 있는 게 있어요. 아유, 뭐 정신없다 보니까 그 허락을 안 맡았는데, 아마 뭐 요청하면 해줄 거라고 생각하는데, 노무현 재단하고 김대중 도서관하고 같이 세미나를 하는데 저한테 첫 발제를 맡겨갖고요. 또 이제 토론자가 빵빵합니다. 그러니까 김대중 그 도서관 쪽에서는 박재현 의원이 나오고, 노무현 재단 쪽에서는 우리 유시민 이사장이 출동을 해요. 뭐 그렇게 해서 이제 그 또 2부에서는 김옥기 선생이 두 번째 발제를 하고 해서 뭐 또 김부겸 장관도 나오고, 3부 쪽에 또 오후 세션은 한반도 정세를 갖고 하고, 이제 그 앞에 오전 세션은 국내 정치 문제, 국내 민주주의 문제를 갖고 하는데, 그 민주주의 문제 쪽은 제가 발제자로 나가기로 했으니까 그걸 그 생중계가 가능하면 생중계를 하고, 뭐 생중계는 근데 뭐 제 발표는 한 20, 30분 정도밖에 안 될 테니까 한번 김대중과 노무현을 그 위치, 역할, 의미 그런 걸 이제 얘기를 해보다 하니까 그 김대중 노무현의 공통점과 차이점, 그리고 두 분을 같이 얘기할 거와 따로따로 얘기할 거와, 그 다음에 지금 이제 김대중 노무현 10년을 겪고 그 다음에 겪어서는 안 될 보수 반동의 시기를 우리가 9년을 겪었죠. 10년 겪을 뻔했는데 9년 만에 1년 단축하고 새로운 이제 정부를 열고 2년 차인데, 아직도 사실은 김대중 노무현이 함께 갔지만 또 안타깝게 떨어진 부분이 있거든요. 그게 아직도 남아있어서 지금 국회에서 힘을 제대로 내지 못하는 그 요인이 또 되고 있는데, 그런 문제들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 것인가. 그래서 그거를 4월 25일 오전인데 그걸 하든지, 아니면 25일 밤이나 26일쯤에 뭐 아니면 김대중과 노무현을 갖고 뭐 특집으로 그러니까 이제 할지, 아니면은 뭐 이번에 이제 노무현 대통령 10주기, 김대중 대통령 10주기니까 그걸 따로 이제 좀 한번 본격적으로 그 할지, 뭐 하여튼 그 우리 예, 그 할 게 너무 많아요, 사실은.
이게 너무 많네요.
할 게 너무 많은데 왜 이렇게 바쁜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하여튼 우리 더 깊이 10하고 그 열심히 상의해서 이 어떤 게 하는 게 좋을지 그 예고 또 드리고 그때 다시 뵙겠습니다.
네.
오늘 늦게까지 정말 감사합니다.
Wanna talk back, talk back to you. Say you say it like.